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오전에 마산 용마고등학교의 장현석 선수 경기가 있었죠. 청룡기 고교야구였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경기 굉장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제 라이브로 시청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비 때문에 경기가 조금 수년됐어요. 실제로도 이제 저도 어, 어쨌거나 수도권에 살고 있으니까 비가 조금 와서 경기를 할 수 있나 싶었는데 일단 조금 늦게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선발로 나오진 않았습니다. 우리 장현석 선수가. 장현석 선수의 선발 등판을 보고 싶기도 했지만 어쨌거나 지금 이 청룡기 대회라는 것이 토너먼트이기도 하고 이제 과거의 고등학교 대회처럼 막 과거 진짜 청룡기 하면 뭐 류현진 같은 선수만 해도 오늘 던지고 오늘 완투하고 내일 또 완투하고 또 뭐 팔 강에서도 완투하고 뭐 그랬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혹사를 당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해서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장현석 선수의 활용도도 예, 마산 용마고는 어, 좀 위기가 있을 때 승부처에서 장현석을 투입하겠다라는 계획이었던 것 같고, 한 점을 이제 실점을 먼저 했었고 이 회 말에 이 사 만루 상황에서 장현석 선수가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유튜브 중계를 보는데 중계가 따로 없잖아요. 화면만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누가 나오지 누가 나오지 했었는데 장현석 선수가 딱 나오더라고요. 위기의 순간에. 그래서 연습 투구부터 이게 광고가 없다 보니까 연습 투구도 다 볼 수 있어요. 그게 굉장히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중계 이제 그냥 유튜브에 청룡기 고교야구 치면은 경기 오전부터 계속 하거든요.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현석 선수 몸 풀 때 패스트볼이 조금 위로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제구가 조금 이제 안 잡혔나 싶었는데 에 이제 플레이볼이 됐고 이사 만루 상황에서 첫 타자를 상대하는데 초구도 이제 패스트볼이 조금 높았어요. 그래서 어 패스트볼이 오늘 조금 이제 빨리 빠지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후부터는 제구가 잡히면서 어 마지막 카운트는 이제 커브볼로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요, 요 존, 존안을 통과하는 높은 존에서 이제 뚝 떨어지는 커브볼인데 제 기억에는 어, 그 타자가 방망이 한 번도 못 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딱 바, 보더라도 딱 이런 느낌이었어요. 이 고교 레벨에서 저 공은 거의 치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정말 대단한 위력이었고 패스트볼도 패스트볼인데 일단 그 변화구 완성도가 들었던 것과 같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장현석 선수 뭐 하이라이트 필름은 보기도 했고 뭐 유튜브에 나와 있는 그런 영상 자료들을 보긴 했었는데 이렇게 라이브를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진짜 예, 듣던 것보다 이상, 그 이상의 것을 보여주는 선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 선수가 프로 입단을 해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들이. 제가 이제 한화이글스 전문 채널인데 어쩌다 보니까는 메이저리그도 예, 보게 되고요. 마이너리그 경기도 챙겨봐야 되고 류현진 선수 경기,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경기, 청룡기 고교야구까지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리뷰까지 하게 되는데 재밌더라고요. 역시 고등학교 어 그 어떤 토너먼트의 어떤 그 특유의 에, 감성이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조금 논란이 되었던 장면이 쉿 세레모니죠. 쉿 세레모니. 제가 이제 그걸 봤는데 그 삼진 잡고 어, 만루 위기 넘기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쉿 세레모니 했었는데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그 보크 같아 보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장현석 선수가 이제 셋 포지션을 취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다리를 이제 풀었어요. 근데 그 과정이 되게 부자연스러웠어가지고 저도 보면서 이거 보크 같은데 지금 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 심판 콜 같은 소리들이 잘 안 들리니까 지금 이게 인플레이 상황이 아니어서 보크가 안 불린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조금 논란이 됐던 상황이었고, 예, 당연히 상대팀 벤치에서는, 광주 진흥고 벤치에서는 막 뭐라고 했겠죠. 보크라고 막 이야기를 했을 거고, 예, 장현석 선수가, 어, 벤치 쪽으로 잠깐 보더니 다시 투구를 이어갔고 그 이후에 삼진을 잡고 쉿 세레모니를 했어요. 근데 이게 장현석 선수의 이 세레모니를 지적하시는 분들이 지금 보니까 있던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이게 학생 야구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trash talk 장난 아니에요. 벤치에서 상대팀 투수한테 뭐 pitcher baby pitcher baby 막 이런 얘기하고 어 뭐 엄청 막 약 올리면서 하고 막 타석에 있는 타자도 제구 안 되잖아요, 투수가. 그러면 막, 막 번트 자세 막 이러고 이렇게 취하고 막 장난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문화 속에서는 그게 전혀 비매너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마 벤치에서도 엄청 막 trash talk 했을 거고, 장현석 선수도 보란듯이 삼진 잡고 이 세레모니야. 세레모니 자체는 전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하고, 그 보크는 사실 심판이 못 본 건 제가 생각할 땐 그 보크였어요. 보크였던 것 같아요. 보크로 불렀어도 전혀 지금 문제가 안 될 상황이라서 광주진흥고 입장에서는 당연히 조금 이제 예, 그 좀 속상할 상황이었고, 예, 근데 이제 그건 이제 심판이 안 본 거지. 심판이 그 콜을 안 했던 거기 때문에 장현석 선수가 그걸 뭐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기에는 그건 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찌됐건 그 상황에서 조금, 어, 어수선한 상황에서도 장현석 선수가 본인의 투구를, 그것도 변화구로 삼진을 잡았다라는 부분에서 어, 이 선수 참 멘탈도 굉장히 대담하구나라는, 에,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삼 회, 사 회에 역시 여섯 타자를 상대로 삼진 네 개 곁들이면서 퍼펙트로 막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역시나 삼 회, 사 회 피칭을 보면서도 느낀 바로는 아, 이 투수는 피지컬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일 년 유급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김서현 선수랑 동갑이에요. 보니까는 문동주 선수랑 생일이 네 달 차이밖에 안 나요. 문동주 선수가 십이월생이고 이 장현석 선수가 사월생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 지난 시즌 신인이었던, 에, 아, 올 시즌 신인이 김서현 선수, 그리고 지금 미국 가 있는 심준석 선수, 이 선수들이랑 다 동갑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살 또 이렇게 더 있는 선수다 보니까 좀 더 여유도 있는 것 같고, 어, 프로에 오면 조금 더 적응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은 해봅니다. 그래서 어쨌건 지금 뭐 메이저리그를 가네 마네 이야기를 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한화이글스 팬이어서 어, 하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메이저리그를 바로 직행해서 마이너 루키부터 이렇게 쌓아가는 게 제 생각에는 성장에 더 좋다고 얘기하기가 힘듭니다. 이게 이 어린 선수가 가서 그 외로움도 견뎌내야 되고 그 문화 속에서 어, 곁들여서 성공을 이뤄내기가 실제로 그런 선수들이 투수 중에는 많지도 않고요. 물론 박찬호라는 선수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장현석 선수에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는 건 한화이글스로 와서 결국 이제 우리 류현진 선수가 올 거잖아요. 류현진 선수가 복귀를 안 하더라도 우리 아시다시피 스프링 캠프 때 류현진 선수 같이 와서 한화이글스 선수들이랑 같이 훈련하잖아요. 그래서 지난 시즌에 문동주 선수 신인 시절 시즌 앞두고 스프링 캠프에서도 류현진 선수 같이 했었고요. 그게 저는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메 가메 이야기하는 것, 이야기 듣는 것, 예, 그런 측면에서 류현진 선수랑 같이 훈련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한화이글스라는 구단 자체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문동주라든지 김서현이라든지 같이 커나갈 수 있는 젊은 선수들이 많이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장현석 선수가 메이저리그 가지 말고 지금 당장 간다고 메이저리그까지 진출하는데 진짜 한 사, 오 년 걸리거든요. 그럴 바에야 한화이글스에서 좋은 대접 받으면서 좋은 문화 속에서 그렇게 성장해 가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이제 경기를 보면서 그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변화구 저게 뭐지라고 봤거든요. 저게 스, 어, 스위, 스위퍼인가? 그 벌써 이제 스위퍼를 익혀서 던지나? 라고 하는데 스위퍼라고 하기에는 또 이제 아래로 떨어지는 각이 되게 커요. 그래서 아, 나중에 끝나고 찾아보니까 그 커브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파워 커브라고도 할 수 있고 너클 커브라고도 할 수 있는데, 오, 그 커브 완성도가 너무 훌륭해가지고 저거는 진짜 프로에서 던져도 손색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결국에는 좋은 볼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성공한다, 뭐 지금 당장 뭐 이 선수가 문동주보다 김서현보다 높은 레벨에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프로 오면 바로 즉전감이다, 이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건 진짜 와서 던져봐야 아는 것이고, 프로에 와서 진짜 고등학교 경기장 환경이랑 다른 그 엄청난 관객들, 관중들 앞에서 퍼포먼스를 선보일 수 있는지, 그리고 프로 레벨의 타자들 앞에서 주눅들지 않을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기대했던 예전에 한기주 선수나 김진우 투수도 사실 기대했던 것만큼 잘 던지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와서 뭐 무조건 성공한다라는 보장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건 어 오늘 그 변화구를 이제 보는데 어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진짜 이 선수가 프로 레벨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일단 본인의 볼은 가지고 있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 경기가 끝난 이후에 또 두 시에 우리 황준서 선수의 경기도 조금 이제 보려고, 장충고등학교의 경기도 이제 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비 때문에 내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 장현석 선수의 마산 용마고등학교 경기는 여덟 시에 오 회부터 다시 재개가 됩니다. 오늘 비로 와서 중간에 끊겼어요.
그리고 황주선 선수가 등판하는 장충고등학교의 경기는 열두 시 삼십 분에 예, 경기가 열립니다. 그래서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시간 되시면 어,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특급 에이스들이 예전같이 막 경기 무조건 선발로 나가고 이런 그림은 아니거든요. 근데 언제 나올지는 모르니까 계속 이제, 에, 잘 보고 있으면 언젠가 이제 그 선수들이 위기 때, 에, 이, 이, 뭐 마무리하기 위해서 나올 수도 있고 중간에 나올 수도 있고 뭐 선발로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고교야구의 묘미를 같이 즐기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쨌건 장현석 선수의 투구를 보는데 굉장히 가슴이 설레더라고요. 어쩌면 진짜 내년 시즌에 우리 팀 한화이글스의 마운드에서 저 선수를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기분 좋았습니다. 문동주 선수 어, 우리가 보면 항상 뿌듯하잖아요. 되게 설레고. 그리고 김서현 선수 마찬가지고 또 내년에 장현석 선수까지 혹은 황주선 선수가 될 수도 있고요. 이 선수들의 어떤, 음, 이 대회, 청룡기 대회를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룡기 고교야구 리뷰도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